자, 뭐 오타니 선수가 메이저리그 개막전을 위해서 이제 대한민국에 온 것과 동시에 뭐 일본에서는 정말로 취재 열기가 너무나 뜨겁습니다. 왜냐하면 메이저리그 취재는 여러 가지 환경으로 쉽지 않지만 대한민국은 바로 가까운 나라이기 때문에 일본 취재진들이 굉장히 많이 저에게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곳의 일본 방송사와 인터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저를 찾는 이유는 제가 음, 인생은 오타니처럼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것을 일본 취재진들이 검색을 해보고 나서 저에게 연락을 준 것인데, 한국에서 오타니 선수가 정말로 인기가 있느냐? 그래서 저는 현실을 그대로 이야기를 해줬고요. 일부 일본 취재진은 오타니가 한국에서 인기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 조금 의심을 했다. 그런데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봤더니 생각한 것 이상으로 대한민국에서 오타니 인기가 높더라라는 이야기를 해줬는데요. 일단 가장 큰 이유는 오타니는 투수도 잘하고 타자도 잘하는 백 년 만에 나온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야구로 따지면 시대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이 메시를 좋아하는 것과 똑같은 감각으로 대한민국의 야구 팬들은 오타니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여기에 플러스 음, 이 선수의 인성이 너무나 뛰어납니다. 보통 선수들이 그 타석에 들어서서 볼넷을 골라 나갈 때 이런 장비들을 그냥 땅에 던지고 나가잖아요. 그런데 오타니는 배트도 그렇고 장비도 그렇고 배트보이, 볼보이에게 정말로 잡기 쉽게 공손한 마음으로 건네줍니다. 와, 이 부분은 어, 다른 선수들에게서는 좀처럼 보지 못했던 부분이고요. 음, 대한민국에 오기 전에 인스타그램에는 태극기를 올렸습니다. 태극기를 올리고 한국식 손하트 인사를 하면서 어, 서울 시리즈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했는데, 저는 태극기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이 손하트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한국식의 문화에 대해서 알아봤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정말 작은 것 하나하나를 배려하는 모습이 돋보이는 선수가 오타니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메시 같은 최고의 선수의 실력과 함께 인성까지 겸비한 오타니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도 일본 선수지만 오타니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타니가 사랑받는 이유는 정말로 뛰어난 인성이거든요. 상대에 대한 배려, 겸손함 이런 것들을 특급 스타가 모두 갖췄다는 점이 정말로 보기 드문 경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더그아웃은 음, 해바라기 씨 그리고 물병으로 굉장히 어지러워져 있습니다. 미국식 사고방식으로는 이런 것을 청소부가 치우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오타니는 반대로 쓰레기를 줍는 것은 행운을 줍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경기장에 쓰레기가 있으면 그걸 줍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고등학교 때 감독의 가르침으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바로 고등학교 감독이던 사사키 감독이 쓰레기를 줍는 것은 행운을 줍는 것이라고 생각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것을 그대로 실천하고 있는 것인데요. 어, 오타니가 단순히 뭐 행운을 위해서, 그러니까 빗맞은 안타, 타구가 안타가 되기 위해서 이것을 바라면서 지금 쓰레기를 줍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제 몸으로 체화를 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작은 것 하나하나를 어떤 목적을 위해서 대가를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하나하나에 겸손함이 묻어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오타니의 고등학교 시절 에피소드 하나 소개해 드리면요. 일본 고교 야구는 어, 여름 고시엔 대회에 진출하지 못하면 선수 생활이 끝납니다. 결승에서 패하면서 고시엔에 가지 못했거든요. 오타니의 고교 야구가 그날로 끝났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에 오타니 선수가 학교 운동장에 가서 묵묵히 잡초를 뽑았다고 합니다. 오타니는 이 고등학교 운동장을 이제 다시 이용할 일이 없습니다. 그것도 목표로 했던 고시엔 진출에 실패한 바로 그 다음 날 후배들을 위해서 묵묵히 잡초를 뽑았다라고 하는 것은 오타니를 단순한 야구 선수가 아니라 마치 야구 도를 수행하는 수도승과도 같은 모습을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ソウルでの開幕戦が近くて、あの韓国でどれぐらい開幕戦が盛り上がっているのかっていうのをちょっと調べているときに、あの本屋さんであの記者の方の本を見つけて、あの直接お話を聞いてみたいと思ってあの伺いました。あの大谷選手の人間性にすごく関心をあの持って取材をされてるっていうふうなことを聞いて、あのすごくやはり同じ日本人として嬉しく思いました。
네, 오타니가 이렇게 뛰어난 인성을 갖추게 된 것은요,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모의 가르침이 있었고, 또 하나는 야구계 선배들, 그러니까 고교야구와 프로야구 감독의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어우러지면서 지금 오타니의 인성이 탄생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오타니의 부모님이 모두 음, 프로 레벨은 아닙니다만 운동선수 출신이었고요. 오타니에게 항상 겸손할 것을 강조를 했습니다. 항상 기본으로 돌아가고 겸손해야 된다라는 평범한 부모의 평범한 가르침이 오타니를 특별하게 만들었고요. 오타니의 부모는 오타니가 음, 일본 프로야구에 진출해서 많은 돈을 번 이후에도 평범하게 리틀 야구 선수들을 가르치는 아버지, 그리고 주 삼, 사 회 정도 파트타임으로 고깃집에서 아르바이트를 계속했던 어머니, 이런 소탈한 모습에서 나타나듯이 이런 부모의 품성을 물려받은 측면이 있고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구스타 손흥민, 일본을 대표하는 야구선수 오타니, 이 선수는 공교롭게도 닮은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버지가 굉장히 기본을 중시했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손흥민 선수는 득점왕을 했을 때 보면 오른발 왼발 골 비율이 비슷했죠. 양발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그러니까 투수와 타자로 모두 뛰어난 활약을 보이는 오타니의 이도류와 손흥민의 양발은 굉장히 닮아있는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모습, 뭐 인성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대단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손흥민 선수 아버지, 오타니 선수 아버지가 어린 시절에 좋은 교육을 시켰다. 그 산물이 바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고교 시절에 사사키 감독이 특이한 게 뭐였냐면 오타니를 비롯한 투수들에게 화장실 청소를 시켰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투수는 야구 선수 가운데 가장 주목받는 포지션이고 어, 투수 투구판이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만하게 될 우려도 가장 높은 포지션이 투수다. 그래서 가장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화장실 청소를 투수에게 시키면서 밑바닥을 경험해야, 겸손함을 가져야 뛰어난 선수가 될 수 있다. 단순히 야구 선수만이 아니라 하나의 뛰어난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남들이 싫어하는 일, 이른바 어, 삼 디를 경험해야 된다라는 고등학교 감독의 지시가 있었고, 지금과 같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특히 볼보이라든지 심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더더욱 배려하는 모습을 갖게끔 만들어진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어, 우리는 왜 오타니 같은 선수가 나오지 않는가라고 한국 야구계가 이야기합니다만, 어, 일부의 야구 천재가 대한민국에서도 태어날 수 있겠죠. 하지만 오타니 같은 인성을 가진 선수가 만들어지려면 사사키 감독 같은 고교야구 감독, 그리고 이도류의 길을 제시한 프로의 구리야마 감독 같은 프로야구 감독이 있어야 오타니 같은 인성을 가진 선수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점에서 한국 야구가 오타니를 만들기 위해서는 야구 시스템 전체가 바뀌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